일. 치료 방법. 담낭암의 일차적인 치료법은 수술적 절제술입니다. 어떤 수술법을 선택할지는 암의 진행 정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암세포가 담낭의 점막이나 근육층 내에 국한된 경우 담낭절제술로 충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암세포가 담낭 장막하 결체 조직까지 침윤한 경우나 간으로 직접 침윤 또는 주위 림프절로 전이된 경우 등의 진행, 담낭암인 경우 간 부분절제 및 주위 림프절 곽청술을 포함한 광범위 절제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 이상 진행된 경우에 일부에서 간체 십이지장절제술 및 간인 대체 십이지장절제술을 시도하지만 완치율은 높지 않습니다. 이. 치료의 부작용. 수술 후 가장 흔한 합병증은 간 기능장애, 담즙 누출, 복강 내 체액 저류 등입니다. 수술 후 환자관리 기술 및 비수술적 치료 기술의 발달로 대부분 보존적 치료로 호전 가능하며 치명적 합병증의 발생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삼. 재발 및 전이. 수술 당시 암이 진행된 정도에 따라 재발의 위험도 커집니다. 재발 환자는 전신적 전이 상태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치료가 쉽지 않습니다. 첫 치료 때 병의 진행 상태가 재발과 전이 여부의 가장 큰 요인이기는 하나 암의 생물학적 특성이 매우 다양하므로 조기에 치료를 받은 환자라 해도 정기적인 추적 검사가 필요합니다.